레노버탭 M9 사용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는 화면 보호의 완벽함, 바로 이 강화유리 보호필름이 답입니다. 9H의 뛰어난 경도와 0.3mm의 얇은 두께로 충격과 스크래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며 고선명과 고투명으로 선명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올레포빅 코팅으로 지문과 오염이 쉽게 묻지 않아 깨끗한 화면을 오래 유지할 수 있으며 충격 흡수와 파손 방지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붙이기 쉽고 가격이 저렴하며 보호 성능이 뛰어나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하는 분들도 많습니다. 평일 오후 4시 이전 결제 시 당일 출고되어 빠른 배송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으로 레노버탭 M9 위 가치를 한층 더 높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